요한복음 육 장 예, 삼십오 절입니다. 우리 한 절만 우리 옆에 계시면 인사할까요? 예수는 우리의 힘입니다. 아멘. 네. 아, 지난주에 새생명 전도 축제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마쳤는데요. 아, 지난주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예수를 왜 믿어야 되는가, 그리고 예수 믿을 때 유익에 대해서 몇 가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예. 그러나 제가 예배를 마치고 이제 문득 이 돌아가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특히 제가 이제 몇 가지 좀 생각을 하게 됐는데, 아, 그 중에 하나가 그날 지난주에 새로 오셨던 분들을 보면서 아, 정말 예수를 만나고 예수님이 그 인생의, 그들의 인생의 주인 되어 주시고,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정말 아, 참 그 인생의 맛을 느끼고 삶의 즐거움을 느끼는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간절함이 있어서 더 기도하게 되었고요. 예수를 모르면 안 되잖아요. 예수 못 만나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 그렇게 이제 기도를 했던 시간이었어요. 아, 그러면서 또 하나, 아, 이렇게 새로 오셨던 분들만 이제 제가 생각했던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 하고 있는 우리 기존 신자들에 대한 생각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예. 우리가 열심히 예수를 믿고 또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하고 있지요. 그래서 아, 이런 분들이 우리 기존 저를 포함해서 우리가 정말 아, 예수님을 잘 알고 있을까, 그런 생각을 아, 잠깐 해봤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왜 그런 때 있지 않습니까? 제가 아, 답변을 전혀 준비하지 않고 있는 상태에서 뜻밖의 질문을 다 받아가지고 당황할 때 있잖아요. 예. 아, 제가 평생 같이 살던 배우자한테 아주 옛날에 이런 질문을 들었던 적이 있어요. 아, 당신이 나를 알아? 당신이 정말 나를 알아? 이렇게 질문을 했던 적이 있어요. 여러분, 이 질문은 그냥 뭐 장난삼아 하는 질문이 아니잖아요. 정말 곱씹어봐야 할 질문이에요. 예. 이런 질문할 때는 뭔가 제대로 배우자가 이제 알아주지 못한 것에 대한 서운함과 또 가끔은 이 분노를 담아서 그렇게 질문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찌 보면 내가 이 배우자를 잘 알지 못하고 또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행동을 하고 또 말을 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오랫동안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른다고 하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정말 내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까? 예수님 마음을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예수님 마음을 행, 어, 생각을 누구보다 잘 알아서 예수님 보시기에 정말 기뻐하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며 살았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 여러분, 만약에 우리한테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한테 예수님이 이런 질문을 한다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니들이 나를 믿고 나를 따른다고 하지만 니들이 정말 나를 알아? 라고 질문을 한다면 예, 제가 예수님 알아요 라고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될까라는 생각을 해봤던 적이 있어요. 그 시간에. 오늘 우리가 이제 이번 주부터 대강절을 보내면서 음, 대강절을 지키는 우리 모두가 예수를 몰랐던, 안다고 하지만 몰랐던 그런 부분을 이렇게 조각조각 맞춰가면서 더 많이 예수님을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힘입니다. 아멘. 근데 예수님을 아는 것은 기독교 신앙의 전부이죠. 그래서 기독교는 예수님 이상도 예수님 이하도 아니고 예수님이 전부예요. 그래서 예수님 누군지를 알면 신앙생활은 쉬워요. 그리고 단순해요. 그러나 예수님을 모르면 신앙생활이 힘들고 복잡해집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누군지를 아는 것은 예수님 본인이 내가 누구야 이것을 아는 것이 길이죠. 어, 정말 감사하게도 예수님은 자신 스스로가 내가 누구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는데 그게 다 요한복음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번 주부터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그 질문 그리고 답을 일곱 가지가 있는데 그것을 매주마다 하나씩 살펴보면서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그런 몰랐던 부분을 조각조각 맞춰가는 그런 모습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하고 기대하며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실까요? 오늘 본문에 읽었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렇게 말씀하고 예수님은 자신에 대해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했죠. 삼십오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예수님께서 본인 스스로가 말씀하기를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했죠. 그런데 그 밑에 사십팔 절도 보면 같은 말씀을 하시죠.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한 번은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고 모세와 대화했던 내용이 나와요. 이유는 이제 모세를 불렀던 이유는 모세를 통해서 이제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구출해내기 위해서 그를 부르고 대화했죠. 호렙산에서 만나가지고 이제 대화하는 중에 모세가 하나님께 그런 질문을 해요. 하나님, 제가 애굽 땅에 가서 너는 도대체 누구를 만났냐, 그가 누구냐 물어보면 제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돼요? 내가 누구를 만났고 그분이 누구냐고 물어보면 제가 뭐라고 대답을 해야 할까요? 라고 모세가 하나님께 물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말씀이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누구냐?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스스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데 나는 누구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거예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영어로 I am who I am. 다른 말로 말하면 자존자, 즉 스스로 존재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사람은요, 누군가를 의지하거나 또 뭔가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존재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누군가에게 의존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I am, 즉 나는 누구이다, 스스로 있는 자이다 라고 본인의 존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을 소개할 때, 자신이 누군가를 소개할 때 하나님이 자신이 누군가 소개했던 이 방법을 그대로 사용하셔서 호칭에 대해서 똑같이 적용을 하죠. 내가 누구냐? 나는 누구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말하고 있는 떡은 양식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라는 말은요, 그것은 생명을 주시는 자 또는 생명을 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먹이시고 그 다음에 유지시켜 주신 분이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는 자에게는 예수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시고, 그리고 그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영생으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생명을 유지하며 살아나도록 해주시는 분이 누구냐? 예수님은 나의, 나는 생명의 떡이다라는 말씀이죠. 이 떡과 관련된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하나 생각이 나는데요. 벤처 비전이라는 책에 실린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에 복음이 처음 전파되고 초기에 있었던 일인데요. 외국 선교사 한 분이 강원도 산골에 가서 전도를 했어요. 한국말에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몇 마디 배운 말을 가지고 전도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힘들어해서 문을 두드려서 사람 나와가지고 이제 인사하고 저 복음을 전하려고 해도 아무도 안 나오고 잘 듣지도 않고 이해도 못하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이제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이 선교사님이 마침 밭에 일하러 나가는 할머니를 만난 거예요. 기회는 있다 싶어가지고 그 할머니한테, 할머니, 선교사가 돼서 말을 하기 때문에 안 되네 잘. 교회 나오세요. <laughs> 잘 안 되네요. 교회 나오세요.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아, 교회 가면 밥이 나옵니까? 떡이 나옵니까? 저 바빠요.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교사님 옳거니 하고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또 이제 열심히 설명한 거예요. 그때 할머니가 뭐라고요? 사람이 그런 맞지요? 어떻게 맨날 떡만 먹고 살아요? 가끔 떡은 먹지만 밥을 먹고 살아야 되죠. 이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밥은 없어서는 안 되죠. 밥이 주식입니다. 밥은 사치품이 아니고 액세서리도 아니고 우리의 삶을 유지시키는 너무나도 필수품인데 남녀노소 기, 빈부귀천 누구나 상관없이 누구나 밥을 먹어야 살아야 되죠. 얼마 전에 어떤 여학생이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 이 아이가 어떤 다이어트를 시작, 다이어트를 시작했는가 하면 무조건 굶는다, 이런 식으로 다이어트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굶으니까 살은 빠졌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건강이 나빠져가지고 그만 영양실조에 걸려버린 거예요. 세상에 우리나라에서 지금 시대에 밥을 못 먹어서가 아니라 굶어서 영양실조가 걸린 거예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 다이어트를 계획하시고 또 다이어트 중에 있는 분이 계시다고 하면 절대로 밥을 굶으면서 다이어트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밥은 먹되 식단을 조절하면서 <laughs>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죠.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영적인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이 너무 필요합니다. 꼭 필요한 존재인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 삶 가운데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이런 액세서리가 아니고 사치품이나 기호품이나 이런 분이 아니라 예수님 우리를 살리는데 꼭 필요하신 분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것이고 날마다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우리가 날마다 의지하고 믿는 삶은 너무 필요한 거죠. 마치 하루에 밥을 안 먹으면 우리가 힘들어지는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예수를 믿지 않고 살아가는 것은요, 우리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영적으로 너무 공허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런 책이 있어요. 엘비스, 예수 그리고 코카콜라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을 쓴 저자 이 프리드맨이라는 사람은 이 책의 저, 어, 제목을 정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했더라고요. 오늘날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목말라하는 세 가지 갈증을 대변한다고 보았기 때문에 제목을 엘비스, 예수 그리고 코카콜라 이렇게 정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엘비스 프레슬리 분이 있어요. 가수인데요. 혹시 모를까 봐 제가 친절하게 한번, 이분이 엘비스 프레슬리. 네. 아, <laughs> 몰랐던 분이었습니까? 네. 음. 아, 굉장히 살아있을 때도 전설적인 사람이었지만 죽어서도 전설적인 사람이죠. 하루에 그 집 생가에 아, 하루에 하루에 보통 뭐 천팔백 명 이상 찾아간다고 해요. 생가에. 왜 그럴까? 그만큼 이 사람의 노래에 의안을 받고 그만큼 이 사람의 노래가 좋아서 그 사람을 찾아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콜라, 이 코카콜라, 예, 일 부 예배 때는 병으로 나왔는데 이 부 예배 때는 캔으로 나왔네요. 네. 예. 이 코카콜라는요, 현대인들의 그 맛을 대변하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먹으면서 스트레스 풀고 먹으면서 행복을 찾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맛집을 찾아 서울 사람이 점심 한 끼 국수 먹으려고 강원도 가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 사람을 보고 싶으세요? 아, 정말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그만큼 먹는 것이 그 사람에게는 절대적인 거더라고요. 이 코카콜라와 같은 음료수는 사람들에게 평안과 때로는 짜릿한 그 기분을 주는 그런 즐거움이 있어서 마신다고 하는데, 에, 천구백구십오 년대 삼풍백화점이 무너졌을 때 무려 이백삼십 시간 만에 살아나온 그 최명식이라는 사람이 있었지요. 이 사람이 나와가지고 어머니 아버지 저 괜찮아요 건강합니다 라고 이제 부모님을 안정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말이 유명하죠. 나 콜라 먹고 싶어요. 그랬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지금 십일월 오늘이 이제 이십칠 일인데 십일월 오일 날 그런 신문 기사를 제가 봤어요. 예, 그 저기 그 경북 봉화의 한 광산에서 이렇게 매몰됐다가 무려 이백이십일 시간 만에 극적으로 구조된 사람이 이제 소개돼서 참 다행이다, 감사하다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이백이십일 시간은 이제 시간을 따지면 거의 열흘 가까이 동안 이 갇혀 있을 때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이 그 십 일 동안 여러분 뭘 먹고 버틴 줄 아십니까? 뭐 먹고 버텼습니까? 커피 믹스. 우리 흔히 말하는 다방 커피. 예, 그거 먹고 버텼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소식이 전한 뒤에 커피가 엄청 많이 팔렸다고 하죠. 네. 그거 다 떨어지면 이제 위에서 떨어지는 물 먹고 이렇게 버텼다고 합니다. 아무튼 오늘날 많은 분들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이 콜라나 커피는 필수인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콜라를 마시고 노래를 듣고 이렇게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나름 위안을 받고 또 거기서 대안을 찾고 있죠. 행복을 찾기도 하고 갈증을 해결하려는 길을 찾지만, 그러나 그것이 영원한 갈증과 영원한 배고픔을 해결하지 못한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인간이 갈구하는 근원적인 목마른, 즉 삶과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영적 문화를 대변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읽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그 다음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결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비슷한 말씀을 요한복음 십사 장, 아, 사 장 십사 절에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게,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노래나 콜라는 우리의 일시적 갈증을 풀어주고 또 위안을 줄 수 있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 다시 목말라지는 것이 문제죠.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 목자이시기도 하시고 참 만족을 주신 분이고 영원한 갈증을 한 번 먹고 다시 갈증을 느끼게 하는 분이 아니시라 영원한 갈증을 해결해 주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데, 다른 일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런 의미에서 이 세 가지 중에 콜라, 노래, 그리고 예수, 이 세 가지 중에 우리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것은 엘비스도 아니고 코카콜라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영원히 굶주리지 않도록, 영원히 목마르지 않도록 해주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예수님 분명히 본인이 생명의 떡이라고 하셨고 또 그분께 오는 자는 목마르지 않겠다고 하셨는데 왜 우리는 여전히 목마르고 여전히 갈증을 느끼고 여전히 허전함과 공허함과 때로는 공백감을 느껴야만 하는가? 무엇이 문제인가? 분명히 답이 있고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갈증을 느껴야 하며 끊임없이 왜 목말라야 하며 끊임없이 허전해야 되며 끊임없이 공허해야 되는가? 그래서 왜 힘들어야 되는지, 그것이 무엇이 문제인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왜 문제일까요?
그것은 믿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은 제대로 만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바라옵기는 예수님을 온전히 만나고 그분을 온전히 신뢰해서 여러분 삶 가운데 영혼이 목마르지 않고 갈증을 느끼지 아니하며 허전함과 공허함이 다 사라지는 예수로 말미암아 충만해서, 예수로 충만해서 그런 삶이 날마다 일어나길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육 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죠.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보고도 믿지 않는다. 보고도 믿지 않으니 얼마나 한탄스럽겠습니까? 이 마음이 예수님 마음인데, 근데 진짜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 마음은요, 그 다음 삼십구 절에 나오더라고요. 삼십구 절에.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몰라요. 자, 우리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가 우리 한번 같이 느끼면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 이것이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요, 한 사람이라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사람이라도요 살아나기를 원하시고 살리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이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목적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살아있고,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나와서 예배하고, 그러기에 우리가 날마다 순간마다 호흡하며 기도하고 찬양하며 경배하며 살아가는 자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생명의 떡을 먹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여러분, 신앙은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먹고 마시는 거예요. 저를 한번 따라서 볼까요? 신앙은 예수님을 먹고 마시는 것이다. 예수님을 먹고 마시는 것이 신앙이에요. 신앙은 예수를 먹고 마신다는 것은요, 육신적으로 먹는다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받아들이고 그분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우리에게는요, 두 가지 길이 있는데요. 하나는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이건 첫 번째 길이죠. 이것은 한 번만 끝나면 돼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영접할 때 그분이 내 곁에, 내 안에 오셔서 우리를 떠나지 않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매 순간마다 지속적으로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내 영혼에 끊임없이, 내 영혼의 양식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가 충만하려면 매일매일 먹어야 되는 것이죠. 매일 먹는다는 것은 그분을 계속해서 신뢰하고 그분을 계속해서 믿으며 그분을 계속해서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매일 잊지 말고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그런 말을 했어요. 그리스도의 모든 것이 곧 나의 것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의는 나의 의가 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을 말미암아 죄로 더럽혀진 옷을 주님의 옷으로 주님의 옷으로 갈아입혀 주신 존재가 바로 우리의 존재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영광은 나의 영광이 되는 것이고, 여러분, 예수님께서 떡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연합하여 그분의 모든 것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믿음이 성숙한 믿음이고 신앙이고, 우리가 예수님을 최고로 기뻐할 때, 너무너무 감사하게 예수님으로 기뻐할 때 그분은 최고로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먹고 마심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허기지지 않고 이 세상의 어느 것도 부러워하지 않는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생명의 떡을 먹으면 너무 기뻐서 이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자가 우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은요, 우리가 찾아가는 종교가 아닙니다. 세상에는 많은 종교들이 있더라고요. 불교, 그 외에도 많은 종교들이 있는데 다 보면 신을 찾아갑니다. 신을 찾아갑니다. 찾아가는 종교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찾아가는 종교가 아니라 찾아오셨어요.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거예요. 신이신 분이 인간의 옷을 입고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종교가 아니라 종교 이상이에요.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만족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더 많은 것을 요구하고 더 많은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한 분이 여러분의 모든 것이 되어지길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기독교는 신, 기독교의 신앙은 예수가 전부예요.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에게 생명이기 때문에 그 한 분으로 인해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요, 우리의 삶의 여정이 되어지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제가 마지막 질문 하나 할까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까? 부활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 사실 믿으십니까? 여기에 중요한 진리가 하나 있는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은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에게는 생명이 있으시고 죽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이 있어서 생명이 있는 분이 생명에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이 되신 그 예수님을 인하여 날마다 만족하며 기뻐하며 맡기던 사명 또한 잘 감당해내서 여러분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이 더 많아지는 것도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한번 따라서 예수님은 나에 있어서 생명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송.